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오십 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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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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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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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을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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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계속해서 이백오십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렇게 거룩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특별히 이번 주일은 선교의 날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삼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열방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기도로, 물질로, 그리고 저들의 모든 삶으로 선교에 동참하는 거룩한 헌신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의 감동이 교회 전체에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더욱 넓고 깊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마음의 상처와 외로움 속에 눈물을 흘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은 융정임 권사님, 김민경 권사님께서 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저들의 모든 가정 가운데 주님의 평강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건강과 지혜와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주님의 사랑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선교지 앤티가 바부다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돈 세탁, 마약 거래, 폭력, 도박 등과 같은 죄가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정의로운 국가 권력이 세워져 이 문제들을 해결하게 하여 주시고, 로마 카톨릭과 영국 성공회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복음주의 교회들이 사회적으로 더 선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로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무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내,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오십육 편에는 아주 중요한 표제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잡힌 때에라는 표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 한 문장을 통하여 다윗이 지금 처한 상황을 조금은 짐작하게 됩니다. 참고로 가드는 블레셋의 다섯 도시 중 가장 강력한 도시였습니다. 그 나라의 군사력과 전투력은 이스라엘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매우 컸습니다. 특히 가드는 누구의 고향이었는가? 바로 다윗이 쓰러뜨렸던 골리앗의 고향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에 잡혀갔다는 것은 그가 지금 인생의 가장 낮은 자리, 가장 깊은 절망의 순간 속에 빠졌다는 뜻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이 그곳에 잡혀가게 되었는가? 그것은 바로 사울에게 쫓기고 또 쫓기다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도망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곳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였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여러분, 바로 이 구절을 통하여 우리는 다윗의 신앙의 그 중심을 보게 되죠. 다윗은 지금 숨을 곳이 없었고 도망갈 곳이 없었으며 그가 살아날 길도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던 그때에 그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 위기의 순간에도 인간적인 방법을 구하거나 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가 그는 곧바로 하나님께 엎드렸던 것이요. 처음부터 하나님께 엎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여러분, 여기서 다윗은 두려워하는 날에라는 말을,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날은 어떠한 날인가? 이것은 바로 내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날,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는 날, 바로 그날에 다윗은 내가 주를 의지하리라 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이 너무나도 중요한 고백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두려움이 찾아오면 본능적으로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내가 통제하고 내가 계산하며 내가 나의 방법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정반대였습니다. 그 두려운 날에 다윗은 주님께 더 깊이 매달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겠노라 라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절, 오늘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그 고백은 한층 더 강화됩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즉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 능력과 약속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여러분, 여기서 말씀을 찬송한다라는 것은 단지 그냥 노래를 부른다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을 찬송한다라는 것은 즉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끊임없이 되새기고 말씀만을 붙잡으며 말씀을 내 입술로 선포하고 말씀을 믿음으로 계속해서 되뇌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윗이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찬송하였으므로 그에게 어떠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가? 바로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 모든 두려움이 점점 사라지게 되면서 그는 이렇게 더욱 담대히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이 말은 즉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께서 나를, 나를 도우시겠다고 작정하였는데 혈과 육을 가진 인간이 나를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는가? 나를 어찌 하겠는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은 이렇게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다윗은 여기서 하나님을 두 가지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저 하나님의 호칭을 단순히 두 번 반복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즉 다윗이 이 이름을 부를 때에 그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권능을 높여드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바로 나와 언약을 맺으신 분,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 내 고통에 가까이 찾아와 주시고 나를 친히 위로하여 주시는 분. 즉 여호와라는 이름은 거룩하지만 동시에 가장 우리와의 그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고 드러내는 하나님의 호칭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은 하나님의 이러한 두 가지의 이름을 부르고는 있지만 이 두 이름을 경험하는 다윗의 방법은 동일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바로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라는 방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붙드는 사람에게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그리고 나와 친밀한 관계를 맺어주시는 여호와께서도 그, 그분의 말씀을 찬송할 때에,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찬양할 때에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가 그분의 말씀만을 찬송하고 그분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주님의 복된 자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언약을 맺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깊이 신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삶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능력으로 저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화요일 기도 제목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다음 세대가 진리의 말씀으로 잘 양육되게 하소서.
성경 암송과 실천을 통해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가 되어 날마다 성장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주일학교가 되게 하소서.
교사들이 뜨거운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모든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모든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아멘.